9월 21일은 세계 알츠하이머의 날이라고 합니다. 이 알츠하이머는요, 가장 흔한 치매 원인으로 1907년 이 병을 처음 보고한 독일 정신과 의사 알로이스 알츠하이머의 이름을 따 만든 질환이라고 하는데요. 이 알츠하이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허두영 의학 전문기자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. 사실 이제 알츠하이머 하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드라마에서 들었기 때문에 좀 잘 아실 것 같은데 또 치매하면 알츠하이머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많이 보시죠. 네. 그렇죠. 누구나 치매하면 알츠하이머병을 뭐 대표적인 대명사처럼 생각을 하시는데요.
네.
알츠하이머 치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노인성 치매 뭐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. 이 노인성 치매 말고도 혈관성 치매라는 게 있는데요. 뭐 뇌졸중이나 중이나 뇌출혈 같은 뇌혈관 질환을 앓고 나서 후유증으로 생기는 질병이 이 혈관성 치매, 또는 이제 파킨슨 병을 앓고 나서 생기는 게 파킨슨 치매, 뭐 이런 식으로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이 알츠하이머 치매는 전체 치매의 한 60에서 한 80% 정도를 차지하는 가장 흔한 질병입니다.
네, 치매 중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네요. 자, 그렇다면 이제 알츠하이머의 원인 어디에 있나요? 네.
조금 전에 이제 알츠하이머는 원래 독일의 정신과 의사였잖아요.
네네네.
이 50대 치매 여성 환자를 치료하다가 이분이 돌아가시자 뇌를 해부해서 현미경으로 들여다봅니다.
네.
그 뇌를 보니까 이 뇌에 노인성 반점이 나타나더라는 건데, 이 반점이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게 단백질이 쌓였거나 또는 신경섬유가 꼬여서 생기는 뭐 그런 문제인데요.
아, 그래요?
이 알츠하이머병에 걸리면은 처음에는 내가 누군지 하는 이 자신의 개인정보를 좀 모르다가 또는 최근에 일어난 일을 모르는 정도에 그치는데, 좀 심해지면은 대화하기가 좀 불편해지고 판단 능력이 떨어지고 나중에는 이제 행동장애까지 생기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.
네, 사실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시는 게 나이가 들어서 이제 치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자, 현재 알츠하이머병 환자는 어느 정도 되나요?
네, 우리나라에서 65세 이상 고령 인구가 한 740만 명 정도 됩니다.
아, 그래요? 네.
이 중에서 치매로 추정되는 환자가 한 74만 명 정도니까 대략 10%. 그러니까 65세 이상 10명 중에 1명이 치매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.
많은데요? 네.
치매는 나이가 들수록 좀 심해지기 때문에 이 85세 이상 기준으로 보면은 3명 중에 1명이 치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습니다. 이 문제는 본인이나 가족도 모르는 경우, 이런 경우가 많다는 게 문제인데요. 이 알츠하이머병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 수를 보면은 현재 한 연간 5만 명 정도 됩니다.
2014년에 2만 7천 명이었는데 증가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서 작년에 4만 7천 명, 4만 9천 명 정도로 이 4년 동안 2만 2천 명, 그러니까 거의 5년 동안에 한 2배 정도로 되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이면은 또 5년 뒤에 이제 100만 명이 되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가, 10만 명이 되는 엄청난 빠른 속도가 되는 거죠.
아, 정말 빠른 속도로 치매 환자가 늘고 있는데 한국인이 알츠하이머 치매에 잘 걸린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.
아하, 예. 예, 그런 연구 결과가 제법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.
이 그동안에 이제 한국인이 알츠하이머 치매에 약하다라는 연구 결과가 몇 편이 있었는데 최근에 조선대학교에서 연구를 해보니 그 원인이 밝혀졌습니다. 이 세계적으로 3만 명 정도를 대상으로 이 조사를 했더니 이 한국인을 포함한 동아시아인이 알츠하이머에 걸리는 발병률이 OECD 경제협력개발기구라 그러죠. 거기 평균보다 30%나 높게 나왔습니다. 또 알츠하이머 치매에 걸리는 시기가 이 OECD 평균보다 한 2년 정도 더 빠르게 나왔는데요. 그 원인을 분석해 보니까 이 알츠하이머 치매를 유발하는 특정 유전자가 동아시아인에게 있구나라는 게 밝혀졌다는 겁니다.
아, 그렇군요.
이게 참 유쾌하지 않은 그런 뉴스인데도 거꾸로 생각을 해보시면은 전화위복으로 오히려 이 유전자를 발견하면은 조기 진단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은 오히려 또 뭐 전화위복이 되지 않겠습니까?
네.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유전자를 좀 정확하게 먼저 좀 분석해서 어떻게 보면은 그로 인해서 예방이나 또 치료도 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떻습니까?
그렇죠. 할 수 있다. 예.
어떻게 돼가고 있나요?
예, 세계적으로 이제 고령화로 이 치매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다 보니까 이 치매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많습니다.
네.
예를 들어서 최근에 나온 진단 기술을 보면은 눈동자의 움직임을 보고 치매를 포착할 수 있다, 이런 연구가 나왔는데요.
아, 그래요?
미국 샌디에이고 대학에서 노인에게 인지 검사를 하면서 눈동자의 움직임을 관찰해 보니까 아, 치매 환자는 좀 특정한 증상이 있다, 이런 걸 발견하는 거고요. 또 치료하는 기술을 보면은 집에서도 이제 초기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얼마 전에 가톨릭 대학교에서 이 환자들을 대상으로 양쪽 이마에 이제 전극을 붙이고 하루에 이 30분씩 6개월 정도 이 전기 자극을 줬더니 인지 능력이 개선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.
네네네. 정말 이제 반가운 소식인데요. 만약 이제 좀 낮잠을 자고 또 손에 쥐는 힘이 약해진다면 또 거기에 걸음걸이가 느려진다면요. 치매 위험 신호라고 나오라고 하니까요. 이 점 꼭 네, 가족분들이 잘 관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건강하십시오.